수많은 무선 호출기가 동시에 폭발하여 열 명 이상의 사망자와 수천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무장 단체 헤즈볼라는 이번 공격의 배후로 이스라엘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베이루트의 병원으로는 계속해서 구급차가 들어오고 있으며 병원 내부는 부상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칠 일 레바논 전역에서 무선 호출기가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레바논 보건부는 현재까지 열 명 이상이 사망하고 수천 명이 부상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사백 명 이상의 부상자가 중태에 빠졌습니다. 많은 부상자들이 응급실로 이송되었으며 모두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이란 대사관의 호출기도 폭발했으나 이란 언론 보도에 따르면 대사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폭발한 호출기는 헤즈볼라가 몇 달 전에 도입한 기종으로 오후 세 시 사십오 분부터 한 시간 동안 폭발이 계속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헤즈볼라는 호출기의 리튬 배터리가 폭발한 것으로 추정하며 이스라엘을 배후로 지목했습니다. 헤즈볼라는 위험한 적이 이번 하찮은 공격에 대해 정당한 처벌을 받을 것이라며 모든 지역에서 그들이 처벌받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이란에 대해 이번 사건을 이용하지 말라고 경고하며 현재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이번 사건과 관련이 없으며 사전에 알지 못했습니다. 현재 정보를 수집 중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번 폭발에 대해 아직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레바논 보건부는 시민들에게 즉시 무선 호출기를 사용 중지하고 폐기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